오늘의 말씀 빌립보서 사 장 팔 절부터 십삼 절 말씀.
하나님 아버지, 목요일 아침 이 시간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함으로 주 앞에 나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도 우리 모두에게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성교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넘쳐나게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사 장 팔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생각과 태도는 동전의 양면과 같습니다. 생각은 태도를 이끌어내고 태도는 또 다른 생각을 품도록 만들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참된 것을 생각하고 참된 것을 행해야 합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향해 그리스도인들로서 품어야 할 생각과 태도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이 단락은 앞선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본문과 이어지는데 마지막으로 어떻게 주 안에 굳게 설 것인가를 서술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바울은 이 편지를 받고 있는 수신자들이 생각해야 할 것 여섯 가지와 행해야 할 목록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것들은 서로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죠. 팔 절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여기에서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라는 문장은 가정법 형태지만 사실은 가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 덕이 있고 기림이 있다라는 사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여기에 제시된 여섯 가지 덕목, 즉 참되며 경건하며 옳으며 정결하며 사랑받고 칭찬받을 만한 것, 이것들이 진짜 덕이 있고 기릴 만한 가치가 있다는 것을 늘 생각하라고 당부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점은 바울이 여기 여섯 가지 미덕 앞에 무엇에든지라는 말을 덧붙였다는 것입니다. 이는 성도의 미덕이 특정한 일이나 장소에서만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삶의 모든 영역에서 예외 없이 나타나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이 여섯 가지 덕목, 즉 하나님 나라 가치관을 따라 행동하고 살아갈 때만이 천국 시민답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자신을 모델로 제시하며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고 적극적으로 권면하고 있습니다. 구 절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바울은 말과 삶이 일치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나를 본받으라 라고 하는 그의 말은 묵직한 울림을 주죠. 바울은 복음을 말로써 가르치고 삶으로도 보여주어서 다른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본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믿음의 여정에 들어선 순간부터 다른 누군가의 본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말과 삶이 그리스도 예수를 전함으로 아름다운 삶의 꼴을 만들어 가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가 자신을 생각하기 시작하여 주 안에서 크게 기쁘다고 고백합니다. 십 절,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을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바울이 기뻐한 이유는 단순히 필요한 재정이 채워졌기 때문이 아니죠. 빌립보 교인들이 자신을 잊지 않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물질을 얻었기 때문이 아니라 사람을 얻었기 때문에 기쁜 것입니다. 사실 바울은 빌립보 교회의 형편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자신을 생각하고 있지만 형편이 되지 않아 섬기지 못했던 그들의 안타까움을 충분히 이해했습니다. 이처럼 우리 교회도 서로의 마음을 생각하며 형편을 헤아릴 줄 알아야 할 것입니다. 모두 힘겨운 때를 보내고 있는 요즘 함께 힘겨운 시기를 보내고 있는 지체들에게 사랑과 관심을 표현하기를 원합니다. 바울은 자신이 어떤 형편에서도 자족할 수 있는 비결을 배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 십이 절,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떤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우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여기서 배웠다는 것은 지식이 아닌 체험으로 배웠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인데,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어떤 형편에서도 어떤 환경에서도 자족할 수 있는 모든 비결을 배웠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의 자족은 단번에 이루어진 것도 아니며 스스로 얻은 것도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진정한 만족함을 누리며 살기 원한다면 그리스도와 동행함으로 자족하는 비결을 배워가야 할 것입니다. 바울은 자족의 삶을 위해서 비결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 말씀은 믿는 자에게 불가능은 없다라는 뜻의 말씀이 아니죠. 이 말씀은 어떤 상황에서도 만족할 수 있는 것은 자신의 힘이 아니라 내게 능력 주신 자 때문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탐심과 욕망이 얼마나 강한지 우리가 풀기는 어렵습니다. 육체 소욕은 얼마나 강합니까? 얼마나 질깁니까?
내가 욕망하는 것을 채우라고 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이 시대의 메시지는 욕망하는 것을 내가 해결하라. 기다릴 필요가 없다. 욕망을 해결할 길은 돈, 돈만 있으면 뭐든 해결할 수 있다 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전보다 훨씬 더 좋은 환경과 조건 속에 있지만 불만이 더 많은 것은 무엇 때문일까요? 인간이 욕망하는 것은 그렇게 간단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 힘으로 그 욕망을 제어하기가 힘이 듭니다. 어떻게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비교가 되는데 어떻게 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탐심을 내 힘으로 이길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성령의 도우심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입니다. 성령은 우리에게 탐심이나 욕망을 이기게 하는 능력을 부여하십니다. 성령으로 충만하면 유혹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가진 것이 없어도 낙심치 않게 하는 그 힘, 그 힘 또한 성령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내게 능력 주신 자, 그분이 이기게 하시는 것입니다. 결핍이 있어도 그것 때문에 불행을 느끼거나 주눅들지 않게 하는 힘, 이것이 성령께서 하시는 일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결핍을 느끼고 더 가지려고 하면 불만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감사가 사라지고 실패하고 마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을 찾고 성령의 은혜를 구해야 할 것입니다. 성령은 우리로 하여금 집착에서 벗어나고 헛된 것을 쉽게 포기하게 하십니다. 성령은 우리로 하여금 상황에 끌려다니지 않고 자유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울이 말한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인 것입니다. 오늘도 능력 주신 자 안에 거하십시오. 그리스도로부터 능력을 공급받고 그 성령의 능력으로 세상을 이기는 참된 성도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매 순간 그리스도 안에 거함으로 어떤 환경에서도 참된 만족과 기쁨을 누리는 복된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모든 환경을 뛰어넘을 수 있는 능력을 우리 모두에게 부어주옵소서. 그래서 자족하는 태도를 배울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